안녕하세요, 디햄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몬스터헌터 스토리즈2 파멸의 날개입니다. 캡콤의 사골 게임이자 신작 발표 때면 매니아층과 게임 유저의 격한 환영을 받는 몬스터헌터가 RPG로 돌아온다고 하여 초기대를 하고 있었고 드디어 7월 9일 발매하였습니다. 앞뒤 볼 것도 없이 퇴근길에 바로 구매하여 집으로 돌아와 플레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몬스터헌터에서 헌터 쪽이 아닌 몬스터와 교감을 하고 몬스터를 타고 다닐 수 있는 라이더의 이야기를 그렸습니다. 특히 리오레우스를 모시는 부족에서 파멸의 레우스가 태어나게 되고 이 레우스가 정말 세상의 멸망을 가져오는지에 대하여 주인공인 라이더와 그의 여러 친구들이 같이 여행을 하며 레우스의 비밀을 알아가는 스토리입니다. 이 게임의 시스템은 RPG로 나온 만큼 기존의 몬스터헌터와는 색다른 RPG의 맛을 잘 녹여내었습니다. 맵을 돌아다니며 몬스터와 싸우고 레벨을 올리고 장비를 맞추는 등은 전통적인 RPG의 시스템과 원작인 몬스터헌터가 가지고 있던 몬스터들의 부위 파괴 부분이나 재료들을 가지고 장비를 맞추는 등 원작 팬들이 익숙하게 느낄 시스템도 잘 섞어놓은 게임입니다. 배틀 시스템은 턴제 기반의 전투이지만 특이한 점은 가위바위보 같이 3개의 파워, 테크닉, 스피드 공격을 선택하여 공격을 주고받으며 역상성으로 공격을 선택할 시에는 적에게 강력한 공격을 가할 수 있으며 무기의 속성이나 스킬의 속성에 따라 적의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거나 역상성일 경우 반감되는 형태입니다. 또한 이렇게 공격을 성공하게 되면 인연 게이지가 쌓여 동료 몬스터와 인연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고 각 몬스터마다 각기 다른 연출이 존재하니 여러 몬스터들을 써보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스토리즈에서 몬스터가 주 딜러 활약을 하다보니 몬스터를 강하게 하기 위해 레벨업 뿐만 아니라 유전 계승을 통하여 속성을 강화하고 더 강한 스킬이나 추가 스탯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게임을 마치고 나서 만족스럽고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몬스터헌터란 게임은 플레이스테이션 2 때 포터블을 처음으로 접하고 한 게임에서 운영했던 몬스터헌터 온라인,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4와 PC 둘 다 구입했던 몬스터헌터 월드, 마지막으로 닌텐도에서 나왔던 라이즈까지 모두 정말 재미있게 즐겼던 헌팅 액션 게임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게임이 몬스터와 페어를 이루어 턴제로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나와 취향 저격을 제대로 당한 느낌이었습니다. 일이 바쁜 와중에도 야근 후에 한 퀘스트씩이라도 꼭 즐기고 잘 정도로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특히 게임이 재미있고 즐겁게 다가왔던 점은 여러 몬스터들을 동료로 받아들일 수 있고 그에 맞는 필드 능력들과 인연 기술의 연출을 잘 해놨기에 게임을 플레이하는 맛과 보는 맛이 모두 흡족한 게임이었습니다. 턴제 전투의 경우 제가 좋아하는 시스템일 뿐더러 몬헌하면 정신없이 사냥하고 패턴을 외우고 조금만 방심하면 한방에 나가떨어져 수레를 타야 하기에 긴장의 연속이지만 스토리즈는 전투에 여유가 있고 상성만 잘 알고 있다면 정말 쉬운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작에서 나왔던 몬스터들의 얼굴을 오랜만에 보니 반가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물론 언제나 사냥하여 가죽을 벗기고 무기나 장비를 맞추었지만 이번 작에서는 동료가 되기도 하고 같이 싸울 수 있으니 반가운 친구를 오랜만에 만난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며 플레이했습니다. 물론 아쉬웠던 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전투가 원작에 비해서는 지루하고 쉽습니다. 상성만 잘 외우고 있다면 맞을 일도 없지만 이 상성을 모든 몬스터마다 외우고 있어야 해서 실력보다는 두뇌가 필요한 게임입니다. 그리고 턴제 RPG의 고질적인 문제인 똑같은 연출의 반복은 스토리가 뒤로 갈수록 같은 연출을 봐야 하니 지루해집니다. 두 번째로는 색깔놀이 하듯이 아종 몬스터를 많이 넣어놨고 제가 좋아하는 몬스터가 들어가지 않고 빠져서 정말 이건 너무 아쉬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몬스터 부위 파괴 연출 관련 아쉬움이 있습니다. 원작에서는 꼬리를 자르거나 부위를 파괴하였을 때 몬스터의 파괴된 부위가 확실히 보였지만 이번 작품에서는 부위가 파괴되었다고 나오고 달라진 점이 없었습니다. 허나 이 게임은 확실하게 재미있고 몬헌을 즐기며 턴제 RPG를 좋아하는 저 같은 유저에게는 선물 같은 게임이었습니다. 후속작이 나오면 바로 사서 지를 수 있을 정도이며 야근이 많아도 근 한 달간 이 게임 덕분에 퇴근 후에는 스트레스를 발산하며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스위치뿐만 아니라 스팀으로 출시가 되었기에 PC 유저들도 한번 즐겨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DM의 아주 주관적인 게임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